여러분, 혹시 양파 한 알이 생명과 죽음을 가를 수 있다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믿기 어려운 이야기지만 실제로 우리 이웃의 한 노인에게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어느 날 한 75세 노인이 갑자기 의식을 잃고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이미 고혈압과 당뇨를 오래 앓아오던 할아버지였죠. 가족들은 눈앞에서 쓰러진 채 심각하게 위독해진 부모님을 보며 가슴을 졸였습니다. 모든 치료가 힘을 잃어가던 바로 그 순간 상상조차 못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평소 서랍 깊숙이 묻어뒀던 한 잔의 양파즙이 할아버지의 병세를 극적으로 호전시킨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는 곧 공개될 놀라운 진실 때문입니다. 한 조각의 양파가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지 여러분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을 만한 이야기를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로부터 양파는 약초처럼 다양한 효과가 전해 내려왔습니다. 고대 로마의 의사들은 피로 회복과 호흡기 질환 치료에 양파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우리 조상들도 감기에 걸렸을 때 양파를 삶아 달여 먹으며 몸을 추스르곤 했죠. 이렇게 오랜 기간 사람들의 삶과 함께해온 양파라면 단순한 야채 이상의 역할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이 기회를 통해 양파의 숨겨진 가치에 대해 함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김영수 할아버지는 오랫동안 고혈압과 당뇨를 앓아왔습니다. 매일 혈압약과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할 만큼 몸 상태가 좋지 않으셨죠. 그런데 어느 날 아침 평소보다 훨씬 심한 두통과 어지럼증을 호소하시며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급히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혈압과 혈당이 조절되지 않아 매우 위급한 상황이었습니다. 가족들은 기도하듯 두 손을 모았지만 의료진도 이 위기 앞에서는 손을 들고 말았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마지막으로 꺼내든 희망은 한 번도 과학적으로 증명된 적 없는 민간 요법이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아내는 과거의 기억을 되살렸습니다. 서랍 속에 숨겨뒀던 양파즙이었습니다. 하루 전날 만들어둔 양파즙을 발견한 할머니는 신중히 한 숟가락을 할아버지의 입에 머금게 했습니다. 잘게 썬 양파를 꿀과 함께 천천히 갈아 숙성시킨 달콤한 양파즙이었습니다. 숨을 죽이고 기다리던 가족들 앞에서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침울하던 할아버지의 맥박이 천천히 안정되기 시작했던 것이었습니다. 얼마 후 할아버지는 또렷이 눈을 뜨셨고 혼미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이 양파 맛은? 단숨에 의식을 회복한 할아버지는 얼굴에 미소를 지으며 힘겹게 말을 이었습니다.
양파 하나를 내게 주고 싶어서라도 끝까지 살아야겠다. 의료진도 가족도 모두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동안 아무것도 듣지 못했던 할아버지가 양파즙을 마신 직후 기적처럼 회복된 것입니다. 양파 한 조각이 어떻게 절망적인 순간에 이런 기적을 만든 걸까요? 정말 놀라운 반전은 바로 다음 장면에서 공개됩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다음은 심혈관 질환으로 고생하던 박영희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과거 협심증으로 수술을 받았지만 이후에도 매일 아침 산책과 스트레칭으로 건강 관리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약물을 먹지 않으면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가쁜 상태가 계속되었죠. 주치의는 평생 심장약을 끊을 수 없을 것이라고 했지만 할머니는 늘 조금 더 나아질 방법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이웃분이 조심스레 양파즙 한 잔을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며 작은 잔에 담긴 양파즙을 마셔본 할머니였습니다. 첫맛은 맵고 강했지만 곧 따뜻한 향과 함께 온몸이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할머니는 기분 탓인가? 라며 웃었지만 친구는 여전히 아침마다 양파즙을 챙겨 주었습니다. 이후 할머니는 매일 아침 양파즙을 꾸준히 마셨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 때 예전 같으면 조금만 걸어도 힘들어했던 할머니가 저녁 무렵 가벼운 산책을 나설 수 있었고 심했던 가슴 통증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혈압도 소폭 내려가 있었고 무엇보다 양파즙을 마시고 나면 속이 훨씬 편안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할머니는 두 손을 가슴에 얹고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양파즙 덕분인지 요즘 몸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물론 양파만 먹었다고 모든 병이 한 번에 나은 것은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양파 섭취와 함께 처방된 약을 꾸준히 복용하고 식단과 운동도 병행할 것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양파를 꾸준히 먹은 뒤 혈압과 혈당이 조금씩 안정되고 삶의 질도 개선되는 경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양파의 놀라운 효능을 뒷받침하는 과학적 근거를 살펴보겠습니다. 양파는 칼로리가 낮은 식품이지만 영양 성분은 매우 풍부합니다. 중간 크기 양파 한 개에는 비타민 C 1일 권장량의 약 20%가 들어있으며 비타민 B6, 엽산, 칼륨, 망간 등 다양한 영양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양파 껍질에는 퀘르세틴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여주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래전부터 우리 조상들은 이런 양파의 가치를 알고 감기나 몸살에 양파를 이용해 왔습니다. 물론 여러분께서도 이야기가 너무 과장된 것 아니냐? 라며 반신반의하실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믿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사례와 과학적 연구를 살펴보면 그 효과를 무시할 수 없게 됩니다. 우리 일상 속에 아주 흔한 양파 한 조각이 무엇을 해낼 수 있는지 하나씩 확인해 볼까요? 실제로 여러 연구 결과가 양파의 건강 효능을 뒷받침합니다. 예를 들어 경기대학교 연구팀은 50일 동안 당뇨병 환자에게 양파를 섭취하게 한 결과 이들의 공복 혈당이 평균 153에서 127로 유의미하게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서울의료원 연구에서도 고혈압 환자 58명을 대상으로 4주간 양파즙을 복용시킨 결과 평균 수축기 혈압이 6.3, 이완기 혈압이 4.6 낮아졌습니다. 이처럼 양파에 들어있는 퀘르세틴, 알리신, 이눌린 등의 성분이 혈관 속 지방과 콜레스테롤 축적을 억제하고 혈압과 혈당 조절을 돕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식사와 함께 50g의 양파를 섭취하면 식후 혈중 콜레스테롤 상승을 예방한다고 알려졌습니다. 또한 양파의 이눌린 성분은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가 있으며 퀘르세틴과 알리신은 체내 지방 축적을 억제하여 동맥경화 예방에도 기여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심지어 양파를 하루에 반 개 이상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위암 위험이 절반 가까이 줄었다는 역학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처럼 양파의 효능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입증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꼭 기억할 양파의 이점들입니다. 혈당 조절. 양파를 꾸준히 먹으면 제2형 당뇨병 환자의 혈당이 낮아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혈압 감소. 혈관을 확장하고 이뇨 작용을 돕는 성분 덕분에 혈압이 떨어지는 효과가 관찰되었습니다. 콜레스테롤 개선. 양파의 식이섬유와 케르세틴이 콜레스테롤 상승을 억제해 줍니다. 항염, 항산화. 퀘르세틴 등 플라보노이드는 몸 안 염증을 줄여주고 면역 체계를 돕습니다. 암 예방 가능성. 일부 연구에서 위암, 유방암 등의 위험 감소와 연관이 제시되었으나 추가 연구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양파를 먹을 때는 주의도 필요합니다. 아무리 양파가 뛰어난 채소라도 모든 사람에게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조심하세요. 항응고제 복용자. 와파린 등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라면 양파를 많이 먹는 것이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는 양파가 와파린 등의 효과를 강화해 출혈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혈변이나 코피 같은 출혈 증상이 있으면 즉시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당뇨병 약 복용자. 양파는 혈당을 낮추는 작용이 있으므로 이미 당뇨약을 드시고 있는 분은 양파를 먹은 뒤 저혈당이 나타나지 않는지 혈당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저혈당 증상이 생길 때는 과즙이나 단 음료를 섭취하고 상황에 따라 약 처방을 조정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위장 장애가 있는 분. 양파에는 FODMAP 계열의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소화불량이 있는 분은 배가 더부룩하거나 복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위산 역류나 속쓰림이 심한 분은 양파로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니 생양파 섭취를 자제하고 익혀 먹거나 꿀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 드물지만 양파 알레르기가 있는 분도 있습니다. 피부 발진이나 호흡 곤란 같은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세요. 상호작용 체크. 위에 언급된 약 외에도 간 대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양파 섭취 전후로 담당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양파가 모든 사람에게 안전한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양파의 위험한 면. 양파도 잘못 활용하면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몇몇 사례를 보면 이러한 위험이 확인됩니다. 예를 들어 80대 여성 어씨는 숙취 해소와 건강 증진을 위해 매일 새벽에 양파즙을 과도하게 마셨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밤 양파즙을 마시고 속이 타들어가는 듯한 통증과 두근거림, 호흡곤란을 느껴 응급실을 찾았습니다. 검진 결과 위산 역류가 심해진 데다 과다한 양파 섭취로 갑작스런 저혈당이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담당 의사는 양파의 혈당 강하 작용이 너무 강하게 작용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85세 남성 B씨는 심방세동으로 와파린을 복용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마당에서 자란 집에서 직접 기른 양파를 매일 세네 개씩 먹다가 갑자기 심한 코피와 잇몸 출혈을 겪었습니다. 병원 진료 결과 양파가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작용을 강화해 출혈 경향을 높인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처럼 양파는 지나치게 또는 상황에 맞지 않게 먹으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결국 어떤 식품이든 과유불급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양파의 장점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음은 양파를 일상에 안전하게 적용하는 간단한 팁들입니다. 매일 양파 반 개에서 1개 섭취하기. 연구에서는 하루에 25에서 50g 이상의 양파를 먹을 때 효과가 좋았다고 합니다. 생으로 양파를 샐러드나 김치에 넣어 먹거나 양파즙으로 마시면 좋습니다. 신선하거나 저온 조리하기. 양파의 퀘르세틴과 같은 항산화 성분은 열에 약해지므로 가능한 생양파를 섭취하거나 저온에서 살짝만 익혀 드세요. 볶거나 끓일 때는 짧은 시간 조리가 좋습니다. 양파즙 활용하기. 잘게 썬 양파를 믹서에 갈아즙으로 마시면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한 컵 마시는 것도 추천됩니다. 꿀이나 레몬을 약간 섞으면 맛도 부드러워집니다. 지속적으로 관찰하기. 당뇨약이나 혈압약을 복용 중이신 분은 양파 섭취 전후 혈당과 혈압을 자주 확인하세요. 몸의 반응을 보며 양을 조절합니다. 의심스러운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균형 잡힌 식사 유지하기. 양파는 어디까지나 보조식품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골고루 영양 섭취, 처방받은 약물은 반드시 병행해야 합니다. 양파만으로 모든 병을 해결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외의 건강 수칙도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들어본 양파 이야기가 놀라웠나요? 양파는 우리 식탁에서 흔히 먹는 평범한 채소이지만 작은 변화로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김영수 할아버지와 박영희 할머니도 이름만 다를 뿐 우리 주변의 평범한 분들이었습니다. 그분들에게는 양파 한 알이 마치 선물처럼 다가온 셈이죠. 여러분도 올바르게 양파를 활용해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세요. 오늘 영상의 이야기와 팁이 여러분께 따뜻한 위안과 실천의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늘 건강한 식탁과 몸을 유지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